여러분, 매일 아침 저녁으로 칫솔 들고 서 계시죠? 그런데 그 익숙한 양치질 습관이 오히려 여러분의 치아와 잇몸을 망치고 있을지도 몰라요. 충격적이지 않나요? 오늘 이 영상에서 양치질에 대한 다섯 가지 큰 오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. 제대로 알면 치아 건강이 달라질 거예요. 자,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 오해, 세게 양치해야 더 깨끗해지겠지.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. 이건 완전 대실수예요. 양치질의 진짜 목적은 이빨 표면만 닦는 게 아니라 잇몸 라인을 따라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거예요. 세게 문지르면 치아 에나멜이 닳고 잇몸이 움푹 파여서 출혈이나 후퇴가 생길 수 있어요. 올바른 방법? 부드러운 칫솔로 사십오 도 각도로 기울여 살살 원을 그리며 닦아보세요. 이렇게 하면 플라크를 제거하면서도 잇몸을 보호할 수 있답니다. 두 번째 오해, 식사 후 바로 양치해야 해. 특히 커피나 탄산음료, 과일처럼 산성 음식을 먹었다면요? 바로 양치하면 치아가 더 빨리 닳아요. 산이 치아를 약하게 만든 상태에서 칫솔과 치약의 연마제가 만나면 에나멜층이 부식되기 쉽거든요. 팁은 식사 후 삼십 분 정도 기다린 후에 양치하세요. 그 사이에 물이나 우유로 입을 헹구면 도움이 돼요. 세 번째 오해, 삼백삼십삼 법칙을 무조건 지켜야 해. 하루 삼 번, 식후 삼 분 이내 삼 분 동안. 이건 기본 가이드일 뿐이에요. 산성 음식 후에는 삼 분 이내가 아니라 삼십 분 기다려야 하고, 밤늦게 간식 먹었다면 새벽에 일어나 양치할 필요 없어요. 중요한 건 꾸준함이지 무조건적인 규칙이 아니에요. 여러분의 생활 패턴에 맞게 조정해보세요. 네 번째 오해, 물만 충분히 마시면 양치 안 해도 돼. 맑은 물이 건강에 좋다는 건 맞아요. 하지만 플라크나 음식 찌꺼기를 제거하려면 칫솔과 치약이 필수예요. 물만으로는 세균이 번식할 틈을 주기 마련이죠. 매일 양치로 구강위생을 유지하는 게 기본이에요. 마지막 오해, 설탕 없는 껌 씹는 게 양치만큼 좋아. 껌은 타액 분비를 촉진해 입안을 상쾌하게 해주긴 하지만 치아 사이 플라크나 치석은 제거 못해요. 껌은 보조수단으로 쓰고 양치와 치실은 빼놓지 마세요. 특히 식후 이십 분 안에 껌 씹으면 충치 예방에 도움이 돼요. 이제 여러분도 오해에서 벗어나실 준비 되셨나요? 작은 변화로 큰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. 오늘 팁 실천해보시고 치아 건강 팁 더 원하시면 댓글로 말씀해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